감사합니다. 사랑의열매 황선입니다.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사랑의열매 맞죠?
네, 맞습니다.
아, 다름이 아니라
네.
상담 직원을 향한 폭언도 쏟아지면서
신변을 위협하는 협박을 당하는 것도
망치 들고 쫓아가서 너 머리 깰 거다.
욕 나오네 진짜.
아니,
욕해. 그냥 빠뜨리지 말고 말 겉다기 가지고 있어. 나쁜 뻔해. 멍청하게 교육도 못 받은 게.
네, 안녕하세요. 저 사랑의열매 유튜브 제작진인데 저 오늘 브이로그 촬영 얘기 들으셨죠? 네, 오늘 그 카메라 설치 좀 하겠습니다. 네.
So what we waiting for? There's no point in delaying what we both already know. Escape this time.
감사합니다. 사랑의열매 황선입니다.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아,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다름이 아니라,
네. 네, 선생님 통화 연결되었습니다.
아, 네, 얼마 전에 제 아내가 세상을 떠났는데요.
네. 네.
제 아내 이름으로 기부를 좀 하고 싶어서요.
아, 그러십니까? 우선 전화 주셔서 네, 네.
아, 우리가 저기,
아, 네, 선생님 말씀하셔도 되세요.
예, 우리가 20살에 결혼을 했거든요.
아, 네네.
예, 그때 참 아름다운, 근데 제가 능력이 모자라가지고 이 사람이 그동안 너무 고생만 했어요.
네.
지금도 그렇게 생각하면 내가 너무 미안해.
네.
그러다 이제 좀 살만하다 싶었는데 몸이 안 좋아서 같이 병원에 갔다 왔더니 암 말기라고 하더라고.
네.
그래서 제가 어떻게든 살려보려고 노력했는데 결국 세상을 떠났어요.
아, 그러세요.
근데 죽기 전에 저한테 평생 모아온 금을 주면서 그 어려울 때마다 그 하나씩 그 팔아서 쓰라는 거야.
네.
네, 그래서 내가 그걸 어떻게 팝니까, 그걸.
그러시죠.
그래서 아내가 뭐 어떻게 모아온 건데. 그래서 이걸 좀 기부를 좀 하려고 해요.
아, 네.
아내가 그 생전에 그 주변 사람들 그 어려운 사람들 생각을 그 많이 했었거든요.
네.
그 뭐 이렇게라도 해야 내가 나중에 가서도 그 뭐 집사람한테 안 부끄러울 것 같아요.
아, 선생님 어려운 결정하셨는데요. 전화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아, 예, 예, 예.
네.
죄송합니다. 제가 말이 너무 길었죠.
아, 아닙니다, 선생님. 네.
네,
네, 우선은 저희가 금 같은 경우에는
네, 네. 아유, 감사합니다. 네,
네, 이렇게 전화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또 다른 문의사항은 없으실까요?
네. 아, 예, 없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아, 네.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사랑의 열매 황선입니다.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사랑의 열매 맞죠?
네, 맞습니다.
아, 다름이 아니라, 혹시 부부 이름으로 기부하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되나요?
네. 네. 부부 이름으로 가능하고요, 선생님. 혹시 정기 기부를 하신다는 거죠, 선생님?
아, 좀 조용히 해봐. 아, 죄송해요.
네.
다름이 아니라, 저희가 곧 결혼기념일인데, 결혼기념일 기념으로, 아, 진짜 그러면 자꾸 내 이름으로 기부한다?
네. 네.
어, 그,
네.
아, 죄송해요. 뒤에서 남편이 자꾸 까불어가지고.
네. 아, 아닙니다, 선생님.
부부 이름으로 기부하고 싶은데 어떻게 할 수 있나요?
네네.
그리고 정기적으로 기부도 하고 싶은데 어떻게 하면 되나요?
네. 네. 홈페이지에서 정기기부 선택하시고 신청하시면 되시고요. 부부 이름으로 하실 경우에는 착한 가정이라고 해서 그 기부 캠페인이 있습니다, 선생님. 참고하셔서 한번 보시고 신청도 가능합니다.
아, 이해하고 있어. 이해하면 돼. 아니야, 너 봐, 너 봐.
왜 나한테 말 안 해줬어? 아, 죄송해요.
네.
저희 남편이 오늘따라 자꾸 옆에서.
네. 아, 알겠습니다. 다른 문의사항은 없으실까요?
아, 아니에요. 잘 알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네.
네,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사랑의열매 황선입니다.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저기요.
네.
아, 부끄러운데.
괜찮습니다. 말씀하세요.
저 기부하려고 하는데 어떻게 하면 돼요?
아, 그러면,
엄마가 좋은 일 하면 나중에 다 돌아온다고 해서요.
아, 그러세요. 전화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러면 지금 전화 주신 분 이름으로 기부하고자 하나요?
네.
네. 저희가 정기 기부가 있고 일회성 기부가 있습니다.
어, 네?
네. 매월 얼마의 금액을 정기적으로 기부할 수 있는 정기 기부가 있고요.
네.
한 번만 하는 일회성으로 하는 일시 기부가 있습니다.
고민된다. 제가 명절 때마다 받은 세뱃돈이랑 생일날 받은 용돈 있는데 안 쓰고 많이 모아놨거든요.
네. 네. 아, 그러세요. 착하시네요.
네.
네. 그러시면은 혹시 상담 나눌 수 있는 부모님이 계실까요? 어르신,
잠시만요. 엄마!
여보세요?
네, 제가 그 엄마한테 물어보고 다시 전화 드릴게요.
네. 아, 알겠습니다. 감사드리고요. 다시 한번 전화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엄마!
아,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네, 오늘 좀 신기한 전화들이 좀 많이 왔죠?
네네.
네.
좀 놀랐는데요. <laughs> 처음 찍어보는 거라. 네, 놀랐습니다. <laughs> 네, 그런 전화는 자주 오는 편이에요. 배우자님 돌아가셔서 뭐 좋은 일 하고 싶어서 기부하시고, 뭐 사연도 예를 들어 어머니가 뭐 돌아가셨는데 어머님 이름으로 뭐 이제 기부를 하고 싶다. 그러면 이제 어떤 우리가 뭐 예를 들어 저희는 업무에 대해서 뭐 소득공제나 막 이런 부분부터 얘기하잖아요. 근데 그런 거 다 원치 않는다. 엄마의 그런 마음만 가면 된다. 뭐 이런 식으로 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고, 기부자분들은 보통 다 그렇게 조용조용 하세요. 네. 저희도 많이 있습니다. 그런 보통 기부하시는 분들보다는 이제 지원받고자 하시는 분들이 이제 못 받는 경우가 많잖아요. 다 해드릴 수는 없으니까. 근데 그런 부분에서 그런 분들이 조금 많이 좀 감정이 격해지시는 분들도 있으시고, 뭐 그런 거 인정을 안 하시는 거죠. 어떤 부분에 대해서.
안 된다는 거에 대해서 조금 강한 불만이 있으세요. 네. 그 보람 같은 경우는 기부자님들 전화를 저희가 드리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러면은 뭐 다른 말씀 안 하셔도 막 예를 들어 뭐 갑자기 뭐 어떤 경제적인 사건으로, 그러니까 사안으로 중단하게 됐다. 그럼 막 먼저 막 미안하고 막 그러세요. 막 죄송하다고 막. 예, 소액이라도 조금씩 하시는 분들이 좀 그렇게 말씀하시고 또 이렇게 또 도움 받으신 분들이 또 전화 주는 경우가 많거든요. 계속 감사하다고 그러세요. 근데 뭐 저도 일을 하고 있지만 그 기부한다는 자체가 되게 대단한 마음인 것 같거든요. 우러나서 막. 예, 그렇게 하시니까 근데 그런 분들도 많이 계시니까 어려운 분들 많이 도움을 받고 많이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Escape this time with me. Escape this time with me. Your eyes to me. Escape this time with me.